지난 영상 통금 거는 부모님에게 보여드리는 영상에 이어서 2편 통금에 묶인 자녀분들을 위한 영상입니다. 덧붙이자면 이 영상은 부모님과 같이 보기보다는 혼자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내용이 좀 뭐랄까 실전적이고 현실적이고 좀 호로자습 같을 수 있어요. 아무튼 네, 뭐 시작합니다.
오마르의 삶.
부모님이 일찍 좀 들어와라 이런 잔소리 정도가 아니라 무조건적인 통금을 거는 분이시라면 우선은 위로의 말씀을 전합니다. 이 방면에서 여러분은 운이 없는 편이에요. 상위 5% 이상의 엄격한 부모님을 만난 겁니다. 이들은 의견을 묻지 않습니다. 통보할 뿐이죠. 본인의 의지를 보여주기 위해서라면 물리적인 압력도 서슴지 않습니다. 용돈을 끊고 문을 걸어 잠그고 핸드폰을 압수하는 식으로 말이죠. 현실적으로 생각합시다. 이들의 성향상 우리가 동등한 입장에서 협상 테이블에 앉는 것은 사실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그냥 순응하고 사는 것도 방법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게 진정 만족스럽다면 이 영상을 보러 오지도 않았겠죠. 나중에 취업해서 독립하면 주어질 자유지만 그때는 또 먹고 사는 문제가 있기 때문에 지금이랑은 많이 달라요. 한 번뿐인 20대입니다. 의견을 내고 따져도 보고 다 했는데도 협상할 수 없다면 투쟁해야죠. 영화 트랜스포머에 이런 대사가 나옵니다. 희생 없인 승리도 없다. 룰을 깨야 됩니다. 터지고 혼나도 저항해야 됩니다. 어느 정도는 부모님을 지치게 만들고 포기하게 만들어야 자유를 쟁취할 수 있습니다. 집마다 성향은 다르니까 그에 맞는 전략이 필요하겠죠. 하지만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시키는 대로 다 지키고 착하게만 굴어서는 절대 아무것도 바뀌지 않는다는 겁니다. 기득권이 용인할 수 있는 혁명은 이미 혁명이 아니라는 걸 잊지 마세요. 이게 단순한 건데 사실 어렵죠. 특히 엄한 집에서 강한 보호 속에 자란 분들은 집에서 배운 게 있기 때문에 부모님을 실망시키고 상처드린다는 게 정말 어려울 거라는 거 압니다. 그러니 좀 더 용기를 낼 수 있을 만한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요즘 거리에 타투하는 사람들 정말 많죠. 그 사람들 중에 부모님한테 미리 말씀드리고 허락받고 타투를 한 사람이 몇 퍼센트나 될 것 같아요. 주변에 타투한 친구들이 다들 입을 모아서 말합니다. 선 타투, 후뚜만. 일단 타투를 먼저 받고 후에 맞는 게 진리라는 거죠. 다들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이 뭐 큰일이 났나요? 타투 때문에 부모님이랑 연 끊었다는 사람 이야기 아직 못 들어봤습니다. 처음에 등짝 맞고 혼나고 하지만 이미 받은 타투를 뭐 어떻게 하겠어요? 세상엔 해보지 않으면 엄청난 일 같지만 막상 저질러 보면 별거 아닌 것들이 많습니다. 인생에서 문제는 부모님 말을 안 들어서가 아니라 내 할 일을 평소에 제대로 안 해서 생긴다고 생각해요. 그래도 용기가 안 난다면 한 가지 더, 통금을 깨기 전에 알바부터 해보는 거 저는 추천드립니다. 과보 속에 자란 분들은 사실 알바를 한다는 결심도 좀 힘들긴 할 거예요. 그래도 노는 게 아니라 돈을 버는 일이니까 좀 더 허락할 가능성이 높겠죠. 알바를 하면 뭐가 좋을까? 일단 돈을 벌죠. 작게나마 경제력이 생긴다는 건 독립심을 키우는데 매우 직접적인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평생 쓰는 인간으로 살았어요. 첫 알바를 하고 난생 처음 버는 인간이 되는 경험은 개인의 역사에서 엄청난 사건입니다.
패러다임이 바뀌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그럴 텐데 저도 알바로 처음 세상 공부를 했습니다. 아, 돈이 이렇게 움직이는 거구나. 세상이 이렇게 돌아가고 다른 사람들은 이렇게 사는구나. 시각이 확 넓어지게 되죠. 그리고 교실과 강의실을 빠져나와서 사회에 던져졌을 때 전혀 새로운 나를 마주하게 됩니다. 내가 어떤 사람인지 알게 돼요. 어쩌면 스스로 놀랄 정도로 새로운 모습을 발견하게 될지 모릅니다. 자아가 확장되는 거죠. 이렇게 경험치를 늘리고 바깥 세상에 굴러보면 내가 집에 11시에 들어가나 2시에 들어가나 하는 문제는 정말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걸 알게 됩니다. 훨씬 더 주체적이고 용기 있는 모습이 될 거라고 생각해요.
오마르의 삶.
이유 없이 부모님에게 상처를 드리는 건 잘못된 일이지만 내가 확신이 있고 목적이 있다면 어쩔 수 없을 때도 있습니다. 이제는 나를 중심으로 삶을 디자인해야죠. 20살이면 그럴 나이 됐습니다. 마치 집에만 일찍 들어가면 평생 부모님 속 썩일 일은 아무것도 없을 것처럼 구는데 그거 아니잖아요. 결국 어느 정도는 다 호로자식이 될 수밖에 없어요. 내가 스스로 막 나가지 않을 사람인 걸 알고 있다면 너무 심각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20살 또 20대 초반 정말 돈이 없어도 재밌고 친구들끼리 모여만 있어도 즐거울 때입니다. 많이 웃고 많이 즐기시면 좋겠어요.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